처음에 부대 입대하기 전에 여기서 밥을 먹었어요. 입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그때. 그냥 꾸역꾸역 넣었어요. 근데 넣었는데 맛있는 거예요. <laughs> 두 그릇 먹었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입대 날
그리고 들어갔는데 훈련소 생활 6주 동안 그 생각만 나는 거예요.
두 그릇을 먹었어요, 입대 날.
아예 진짜 반 미쳐 있었어.
엄마 생각은 안 났어? 엄마 생각이 나고 국수가 나야 되지 않을까?
원래 훈련소 때 부모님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데.
네가 사람이니?
수료식 때 무조건 나가서 저거 먹어야지 하는.
나왔다.
와, 푸짐하네.
제대로 나왔다. 오, 맛있겠다.
야, 그 양념이 짭조름한.
아, 뭐 입에 착 달라붙지.
왜 이렇게 밀리터리 좋아?
뭐 여름이고 하니까 편한 해병대 같이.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진지 구축하러 가는 병사 같네 오늘. 어우, 좋은데?
장우 씨 좋아. 귀여워.
어이.
예, 형님.
아이, 전화 빨리빨리 안 받냐?
죄송합니다. <laughs> 언제쯤 도착하세요?
나는 요 앞이야 지금. 지금 너 보여.
아, 네, 알겠습니다.
배우 후배.
누구지? 누구 만나나 보네.
또 슈퍼스타 동생들 많잖아.
누구 만나나 보네.
이야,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벌써 행복해?
되게 반가운가 보다.
반갑더라고.
내려서까지 인사.
아니, 근데 너무 찐 웃음이야. 너무 행복해.
아이고! 아이고!
뭐 한 명이 아닌가 봐.
아이고, 단결.
진짜 싫어요. 어휴,
인사 똑바로 안 해.
뭐야. 많이 어려 보이는데.
저희 군대 후임들입니다. 준홍이 같은 경우에는 95년생이고 남균이, 민재 둘 다 96년생이고
나이 차이가 꽤 있네.
나이 차이 꽤 있죠.
전 조교를 생활했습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우리 장우가. 어머. 어머, 여기는 완전 애기들이네.
그러네.
완전 애기들, 완전 20살, 21살.
군대가 굉장히 좋은 곳이었어요.
나도.
간부님들, 뭐 후임들, 선임들 이렇게 너무 잘 지냈어가지고 그 인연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했었거든요.
군생활 잘했나 보다.
아우, 재밌었죠. 저.
뭐 1년에 몇 번씩 보면서 항상 기분이 좋아요.
제대에서도 보는 건 찐이에요.
찐.
부대 근처에 우리 추억이 깃든 곳이 굉장히 많은데 같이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 우리끼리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한 친구가 결혼하기도 하고 해서 부대를 가보자. 우리 추억이 깃든 장소들을 다니면서 한번 놀아볼 생각입니다.
보기 좋다.
군부대가 어디 있었는데?
저희 연천이라고.
연천.
알지, 알지.
경기도 연천.
니네 보니까 왜 이렇게 신나냐? 어? 간다이?
가시죠. 가시죠.
진짜 사이 좋다.
되게 편해 보이네.
그러네. 다들 좋아하네.
저 뭐야, 잠깐만. 아, 어떻게 됐더라? 남균이가 내 한기수.
마토임이고.
아, 마투임.
네. 그리고 이제 제가 6월이고 준홍이 형이 7월이고 민재가 8월 군번.
제가 8월.
한 달
다시 만나도 이거 정리해야지.
네, 저랑 한 달 차이.
아, 다 친구네.
그럼 친구 할게.
친구 할게. 친구 할게.
아, 이 새끼 많이 컸네.
여기 딱 보니까 또 약간 형 같아. 있어, 장우 있어.
행복해 보인다. 행복해 보여.
얼마나 걸려요?
야, 59분 걸리네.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리네.
망약 먹은 적 없지, 니네?
아, 진짜.
한 번도 없죠.
진짜로?
단 한 번도 없어요. 형 먹은 적 있어요?
나는 많이 갔지.
아, 진짜요?
왜요?
아, 그 유명한 그 비빔국수. 알죠, 알죠, 알죠. 그 유명하지.
아, 아시네요. 아, 계속 가고 싶어, 그 동네가.
아, 그래서 막 입대 얘기도 하시고 다시 입대를 하고 싶다.
다시 가는 건 아니고.
아, 근데 병장 때로 돌아가면은 가면 진짜
병장대로 만약에
아, 맞아.
진짜.
돌아간다고 치면, 자, 봐봐. 아침에 일찍 깨워줘.
뛰어.
뛰어. 밥 맛있어.
공복
밥 그냥 거의 뭐 건강식이야. 야, 군대에서는 살이 찔 수가 없거든. 근데 난 살이 쪘어.
형은 왜 찌어요?
나는 왜 쪘지?
그러니까 이게 군대에서 같이 지내면요. 홀딱 벗고 지낸다고 보면 돼요. 그냥 모든 치부, 뭐 모든 것들을 다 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친구들 만나면 저도 좀 어려져요.
그때 그 시절로 가는구나.
애기 같아지고 코찔찔일 때 만나가지고 아, 형 나가면 뭐해요? 막 이러던 애들이 준홍이는 지금 식품 쪽 관련해서 해외 수출 회사를 다니고 있죠. 남균이는 연구원을 하고 민재는 이제 심리 상담 다 각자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있어서 너무 뿌듯하죠.
너무 기특하더라고. 다 잘 되니까. 군대 사람들 모이면 왜 이렇게 말이 많을까? 우린 너무 재밌잖아, 막.
같은 얘기인데 계속 하잖아.
근데 그게 매번 새롭지.
또 추억에 빠진다 뭔가. 아니 뭔가 익숙한 길.
그럼.
이다 이제.
이거 지금 택시 타고 이제 군대 들어갈 때 이 길로 가잖아.
이제 진짜 진짜 익숙한 길이다.
아, 다 왔어. 어? 어? 여기 아니야?
여기다. 여긴가?
어? 여기 아니야?
여기다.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표지판을. 어, 이거 봐. 뭐야?
뭐야 여기?
진.
이게 뭔데? 진 뭔데?
오늘 중대.
이게 뭐야?
아, 이날이야?
네.
그룹 BTS의 멤버 진이 오늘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아, 하필 또 전화 갔냐?
와.
이날 RM이 색소폰 분 날 아니야?
BTS 다 멤버 다 모였잖아.
아, 이거 후임이네?
근데 난리 났잖아.
안 되겠다. 우리도 준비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자, 우리도 슈퍼스타
안 돼, 이러면 안 돼.
야, 548일?
그거 아니야? 생일 카페처럼.
죄송합니다. 저희는
잠깐만요.
장우 너도 근데 전역하는 날 저런 거 했을 거 아니야?
색소폰 불어준 사람 없었어요?
그건 없었고.
플래카드 없었어요? 야, 다시 입대해라. 전역할 때까지 저 다시 만들게요.
온 천지가 빈이네.
아, 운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니 근데
아니 냄새가.
어?
이 냄새다.
이제 무슨 냄새가 난다.
군대 냄새가 있어.
군대 딱 갔을 때 맛 맡는 냄새. 와, 위병소.
근데 혼자 너무 군인으로 간 거 아니야?
아직도 젖어있네.
젖어있네.
아, 나 진짜 너무 들어가고 싶다, 진짜.
나도.
근데 저 안에 보고 싶다니까.
진짜 들어가고 싶더라고.
아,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죠.
아예 못 들어가요.
저희 오사단 열쇠부대 너무 힘든 부대다 뭐 이렇게 유명했던 부대들 몇 개 있거든요. 열쇠부대 하면 다 알아요.
이대로 등대 들어가도 모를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냥 들어가시죠.
간분 줄 알고 그냥.
고동수 상자로. 응가해. 고동수 상자로. 응가해.
군인들 계속.
아.
야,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와, 여기 또 왔어.
몇 년, 7, 8년 만에 와요.
진짜?
거의 그대로지?
거의 똑같더라고.
똑같지?
똑같지, 똑같지.
위봉조장 왼쪽 절에 들어가 있고.
절 보이십니까? 저희
여기 면회장 기억나시죠? 바로 왼쪽에.
면회장.
면회장.
와.
불교.
그대로야.
와.
밥 먹고 가고 싶다.
아,
밥 맛있었잖아요.
저희 부대가 또 밥이 맛있어가지고.
아우.
그건 최고인데 진짜.
어.
밥도 리필 가능해?
아, 그럼요.
반찬도?
아우.
아니, 수요일 날 특식 나온 날은 늦게 가면 없어요.
수요일 날 특식은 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알지.
어디로 들어가? 아, 진짜 맛있겠다. 다 있네.
여기다, 여기다.
와, 엄청 커졌다.
아, 여기 본점이구나.
잘 되는구나.
우와, 진짜 크다.
리모델링 해가지고 엄청 커졌더라고.
거기는 이제 저희 부대 바로 앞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국수집이고 처음에 부대 입대하기 전에 여기서 밥을 먹었어요. 입에 뭐가 들어가겠어요 그때. 그냥 꾸역꾸역 넣었어요. 근데 넣었는데 맛있는 거예요. <laughs> 맛있어서
그 와중에 맛있었구나.
그 와중에 어.
그때 맛있기 힘든데.
두 그릇 먹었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입대 날
그리고 들어갔는데 훈련소 생활 6주 동안 그 생각만 나는 거예요.
두 그릇을 먹었어요, 입대 날.
막 그래가지고 이제 외출 나갈 때 그걸 또 먹었죠. 6주 만에. 아예 진짜 반 미쳐 있었어.
엄마 생각은 안 났어? 엄마 생각은 안 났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국수 생각 잘 안 하는데.
국수 생각만.
엄마 생각이 나고 국수가 나야 되지 않을까?
원래 훈련소 때 부모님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데.
네가 사람이니?
수료식 때 무조건 나가서 저거 먹어야지 하는.
남자가 유일하게 효자가 되는 순간이 그 6주거든.
아, 그때도 국수 생각을 했네.
엄마 생각밖에 안 나.
진짜 커.
진짜 크다. 이렇게 컸나?
야.
와.
뭐 먹을래?
전 꽃배기에 만두.
저도 꽃배기에 만두.
아, 꽃배기. 와, 딱 좋아.
아, 나도 꽃배기에 만두.
야, 꽃배기 먹을 수 있어?
에이.
설마 합류의 이장우가?
그니까.
합류의 이장우가?
그니까.
안 돼요, 형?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에이, 충분히 가능하지. 장훈데.
이제 후임들이 팜유라 부르네.
꽃배기 4개, 만두 4개. 맛있게 무쳐주세요.
행복해 보여.
아, 식혜를 이렇게 파는구나.
야, 일로 와, 받아봐.
와, 식혜다.
아, 와가지고. 그러니까.
몸이 기억하네. 다 오네.
아, 정말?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아, 나지.
아유. 어휴, 야, 이 친구, 어이구.
먹을 줄 아네.
외부로 작업 나갔다가 막 그런 거 했었잖아. 거기도 가고 막 그런 거 했었잖아. 거기도 가고.
삶고 있대요, 형. 좀 기다려요.
근데 정신 차리고 없더라고. 250 다 하나씩 하더라고.
진짜 그대로시네. 진짜 그대로시네.
음식 나온다고 이렇게 좋아하네.
행복하다.
너무 행복해.
그대로야, 그대로.
안녕. 어, 너네 다 그대로야.
뭐야?
안 받았는데 내려오자.
아, 우리 행보관님. 최현숙 행보관님이시고.
행복하네. 망향으로 일단 갈게요.
어, 그럼 나도 망향으로 출발할게.
네네, 한 11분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행보관님이면 정확하게 어떤 역할 하시는 분이에요?
모든 행정과 뭐 보급과 뭐 휴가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아울러 주시는.
너 왜 알면서 물어봐?
그냥 물어봤어요.
내 행보관이었잖아.
누나 행복하잖아. 원사까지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원사까지 하려면 내가 너무 오래 있어서
그때 꿈이 바뀌어가지고 그지.
아는데 진짜로? 네, 우리 행보관님은 정말 그 엄마 같은. 그러니까 저는 사실 나이 차이가 그렇게 현무 형하고 동갑이세요.
진짜 동안이시다.
나이 차이가 저랑은 그렇게 많이 안 나니까 저한테는 되게 잘해주셨죠.
늘 뭘 먹고 있네.
행보관님 오른팔로 애들 딱 그 상태 보고 와 얘네들 국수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딱 이러면 행보관님이 어 그래? 오케이 애들 모이라 그래. 그러면 이제 회식 딱 시키고.
좋다. 너무 좋으시다.
그래, 이런 게 진짜 재미야.
어떻게 모든 사진에 다 국수를 먹고 있어.
잘 지내셨어요?
그대로요.
뭐 그대로죠, 뭐.
남편이도 그대로고. 민수야, 나 너 살쪘다 그래가지고.
아, 예, 저 쪘죠. 실상 제일 많이 찐 건 저고요.
아이, 다 똑같아, 니네.
빨리 화제 전환.
아, 왜?
행복이 먼저 드려라.
행복님
그래, 곱빼기야.
보통으로 하나 시켰어요.
먹을 수 있지.
아,
나왔다.
와, 푸짐하네.
제대로 나왔다.
오, 맛있겠다.
그 양념이 짭짤하고.
아, 뭐 입에 착 달라붙지. 맛있게 드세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근데 맛을 하니까 더 힘들어.
그죠.
국수가 제일 안 질리는 것 같아.
나보다 동생인데.
진짜 중요하다. 와,
잘 먹네. 아유, 어떡해.
엄청 깜짝 놀랐어요.
이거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대로네, 그대로야.
진짜 그대로예요.
어.
궁금하다. 얼마나 맛있길래.
맛있는 김치의 감칠맛, 감칠맛만 가져오고 그 약간 과일의 상큼함, 사과 같은 느낌의 상큼함과 그 매콤함이 섞여가지고 계속 입안에서 막 싸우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너무 맵다 싶을 때 만두 탁 적셔가지고 먹어주면 그 딱 불 꺼주고 그럼 또 면 먹고.
슬슬 맵다.
아, 만두.
담궈서.
역시 팜유의 브레인.
어딜 가나 세미나네.
잘 먹는다.
아니, 애들 진짜 많이 먹는다.
와.
아, 잘 먹네.
그러니까 내 거 조금 더 줄 걸 그랬다.
아, 이 친구 아주 그냥. 어휴.
질 수 없다.
어휴.
기가 막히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사줄 때 잘 먹으면 기분 좋아.
애들은 잘 있어요? 몇 살이야?
고등학교 1학년 고3.
아이가 있으셔?
나랑 동갑인데 고1, 고3 있다고?
큰애가 이름이 김희민이거든? 기안84. 내 이름 똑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 희민아 이름이 항상 희민아 희민아 이거잖아.
네.
그래서 항상 기안84나 우리 아들 보고 희민아 이렇게.
아, 그러네.
아, 나는 저거 처음 알았어요.
김희민.
힘이나 되게 긍정적인데?
그래.
힘이 나란 얘기 좀 들어봤어? 힘이 나, 힘이 나.
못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오늘부터 꼭 들어보길 바랍니다. 예.
아주 아마 대성하겠네요. 첫째.
어? 행복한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화장품. 저기 샴푸하고 화장품인데. 기본.
이거 좀 해볼게요. 관리 좀
해가 세니까.
참 정이 많아 진짜.
그래서 나도 너네들 온다 그래서 나도 준비했지롱.
뭐 분식에 이런 거면.
아까 뭐 갖고 오시던데.
우와.
이거
뭐야?
뭐예요?
양조.
오, 대박.
술.
야, 술 율무로 만든 거 소주.
여기 안내문도 있어. 아, 너무 좋다 근데.
그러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어디?
아유.
진짜 맛있다.
그대로시네, 그대로시.
너 배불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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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근데 장우야 부탁 있어.
네?
우리 기안84도 주.
어, 진짜? 어.
진짜?
기안이 형? 어, 네네네.
힘이나 먹고 힘내.
힘이나.
주소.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형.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연결!
힘이나 축구 열심히 해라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축구하는구나. 힘이나. 그 축구를 열심히 해야 된다. 굉장히 그 경쟁이 치열한 분야야. 치열한 분야야. 열심히 하면 슈퍼스타가 될 수 있지만 잘 안 되면 쉽지 않다. 열심히 해.
힘이 나겠니 그래가지고.
파이팅!
그러면 10월달?
10월달에 예.
네.
결혼식 날.
맞아, 한번 안 하고. 또 올 거지?
진짜 사이가 좋다.
애틋하다, 애틋해.
이럴 수가 있구나.
공부 열심히 하고.
예.
10월달에 또 봐.
네. 나가세요. 가십시오, 가십시오.
그대로시다.
그대로시다.
진짜로.
그대로셔.